아이고 잘 먹네.
자, 지금부터 잘 익다. <laughs>
<laughs> 무슨
이런.
어, 무슨 맛이라고요?
맛이라고요?
아, 닭고기, 고구마, 밤, 가지요.
어? 와, 고루고루 고루고루.
어, 은유 공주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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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얌얌 맛있어요.
은유야, 할아버지 어딨어? 할아버지. <laughs> 냠냠냠냠 냠냠냠냠. 맛있어요. 아, 아우 잘 먹네.
여기 또 아빠가 또
아우 잘
음,
공 가지고 또 우리 은유를
먹네. 아우 잘 먹네. 아우 맛있어. 아유 맛있어.
많이 줄까요?
엄마는 주고 은유가 받아 먹고.
음,
아이고 잘 먹네.
아이고,
여보, 이거 남겨줘?
아유.
뭘 남겨?
은유야, 공주님,
옥수수.
아, 다 먹어, 오빠.
<laughs>
빠꽁
나 배불러.
이거 맛있네.
까꿍.
맛있지, 그거. 오빠도 맛있대.
꼬꽁.
또 있어.
아,
아, 어우 잘 먹네.
암냠냠냠.
어우 잘 먹네.
그치, 살찔 것 같아. 맛있는데 살찔 것 같아.
<laughs> 냠냠냠.